사랑과 언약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보면서 늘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할 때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간구들 주님 들어주시옵시며 우리의 삶 속에 세상에서 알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평안의 하나님 우리가 충만히 누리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10월의 이 첫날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드리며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마음과 이 예물과 우리의 간구와 감사의 제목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결실이 있는 그런 풍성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아주 큰 문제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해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이 100만 대군이 나를 향해서 진격해 오는 것처럼 그 어마어마한 그 숫자의 병력 앞에서 절망에 쌓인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속수무책의 그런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밀려오지 않습니까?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경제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자녀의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로 그 문제가 너무 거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작고 연약하고 그러니 두려움과 염려와 절망 가운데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우리와 똑같은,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훨씬 더 절망적인 상황, 그 죽음, 이런 큰 문제로 인하여서 이 100만 대군이라는 이 대군 앞에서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이 유다왕 이 아사입니다. 아사. 여러분, 그가 다스리던 이 유다 땅은 평화로웠던 땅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상할 수 없는 큰 위기가 닥쳐옵니다. 이 구스 사람 세라라는 사람이 이끄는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여러분, 그 숫자가 무려 100만 명이나 됩니다. 거기에 이 군사력도 너무나도 막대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무기도 막강합니다. 병거가 300대나 있습니다. 지금 말로 말하면 전차가 300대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에 비해서 당시 이 아사 왕이 군대는, 소유하고 있는 군대는 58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구스 사람은 세라가 가진 병력이 두 배나 가깝죠. 두 배나 달하는 적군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군대의 숫자나 전략적으로나 당시에 가지고 있는 무언가 이 병력으로나 무기로나 도저히 싸움이 안 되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입니다. 나라가 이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 놓여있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이 위기가 닥쳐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아사왕이었다면 여러분 이 순간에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소유하고 있는 이 58만 군대를 믿고 결사항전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급히 다른 강대국들에게 손을 뻗쳐서 무언가 도움을 요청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냥 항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여러분 아사는 어떤 행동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아사는 칼을 들고 군대 앞에 나가기 전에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11절 말씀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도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이 군대가 58만 명이라는 그런 자랑이나 계산이 전혀 없습니다. 그가 드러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이것뿐입니다. 주님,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우리를 도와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어찌 사람이 주님을 죽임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주님을 이기지 못합니다. 아사는 자신의 군대와 이 적군의 숫자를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만을 바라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나의 죄악을 보고 하나님의 그 부활의 은혜, 부활의 능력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놀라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죄악을 인정하는 거예요. 철저히 나의 약함 속에 하나님의 능하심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능력이고 이러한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믿음 속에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기도에 응답하시죠. 여러분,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직접 싸우셨고 100만 대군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대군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유다는 역사의 길이 남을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단 한 번의 그 하나님 앞에 드린 그 믿음의 고백, 나는 약하오니 하나님은 능하십니다. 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더 던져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사는요, 이 극한의 위기 앞에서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 그냥 쉽게 우리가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우니 이런 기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힘듦과 절체절명의 순간이 다가오면요, 사람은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아사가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냐라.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이 복음의 핵심과도 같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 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이 100만 대군이 쳐들어오기 전에 그 아사가 놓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100만 대군이 쳐들어오기 전에 유다에는 오랫동안의 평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6절과 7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여러분, 평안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사람은 평안할 때 어떠합니까? 영적으로 잠들기 쉽지 않습니까? 내 안에 평안한 일이 있는데 무슨 긴장감이 있겠습니까? 근데 아사는 달랐어요. 아사는 그 평안의 시간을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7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음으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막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음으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은 이 평화의 시기를 위기를 대비하는 준비의 시간으로 삼았어요. 그 준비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주를 찾은 거예요. 주를 찾습니다. 그리고 주를 찾을 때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주님이 주셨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 하나님을 찾았기에 평안을 누렸고 그 평안의 때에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요, 세상의 이 평안을 위해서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찾습니다. 여러분, 왜 진정한 평안이 하나님을 찾을 때 주어질까요? 여러분, 왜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주실 수 있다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평안은 어떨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평안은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무언가를 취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게 평안이 아닙니다. 왜요? 이 세상의 것은 다 변합니다. 다 변하고 온전한 것이 없습니다. 다 불안합니다. 다 흔들립니다. 영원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잘 나가고 지금 온전하고 지금 그거 한다고 해서 이것이 영원합니까? 아닙니다. 늘 언제나 변화합니다. 언제 빼앗길지, 언제 사라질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것이 이 세상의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평안은 어디서 얻습니까? 영원하시고 변하지도 아니하시고 그 언제나 한결같은 신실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을 때 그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평상시에 우리의 삶이 평안할 때, 형통할 때 하나님을 찾음으로 누리는 것, 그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우리가 한결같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늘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 주님 앞에 주님을 찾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그래서 진정한 평안을 얻는 그 시작점, 이 아사가 이렇게 모든 것들 하나님을 찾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시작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2절과 5절에 나오지요. 아사가 처음 왕이 되자마자 한 일이 있습니다. 그가 한번 보십시오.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고 합니다. 그 선과 정의가 뭡니까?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대개혁을 일으킨 겁니다. 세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기 전에 내가 더 찾았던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렸던 겁니다. 다 깨뜨려버리고 다 없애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세상의 것을 찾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그 세상의 것, 그 숫자들, 병력들, 군사력들, 인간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만을 찾고 의지할 수 있게 했던 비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사 왕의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진정한 평안과 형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한순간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 매일매일의 삶 속에 그 하나님만을 찾아야 됩니다. 내가 붙들고 찾을 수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찾고 그 하나님을 찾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의 은혜들, 주님밖에 도와줄 리가 없다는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찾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싸우셔서 진정한 승리를 안겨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